훈육미용은 미용 과정에서 미용사가 잡는 횡이나 넥카라, 입마개를 사용함으로써 안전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절대 구타나 학대를 범하지 않으며 반려견의 싸나움, 입질 장면에 다소 놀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용을 거부하는 이유가 뭘까요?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방송 시작합니다. 결과보단 과정이 예쁜 미용, 교육 훈육 미용사 이기명입니다. 오늘 소개할 반려견은 열다섯 살 추정으로 백내장으로 앞이 안 보이는 아이입니다. 나이가 많아 교육이 힘들 것 같고 어떤 이유인지 관찰부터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름을 말씀 안 드렸어요. 뚱이입니다. 안전을 위해 목줄 착용을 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관찰해봐요. 몸과 다리 떨림이 심하고 목 주변 위로 얼굴을 매우 싫어합니다. 나이가 많은 노견은 교육이 안되기 때문에 행동 하나하나 유심히 봐야 할 듯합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서로의 안전을 위해 힘겨운 시간일 듯합니다. 흥분된 상태가 매우 높기 때문에 얼굴 부위 안전을 위해 입마개 착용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정답이라기보단 내가 뚱이 입장이 되어보는 겁니다. 백내장으로 앞이 안 보이고 소리와 나를 잡는 무언가 공포를 주는 것과 그리고 어떤 행위에 목덜미 잡는 행위가 트라우마로 남겨져 미용 거부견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애견미용 교본 따위 모양 따위 다 버리고 정말 뚱이를 위한 뚱이가 미용을 잘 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부터 조심히 다루며 천천히 릴렉스하게 교육이 아닌 트라우마를 느끼지 않도록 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에 남아있는 털은 기계 소음에 또 공포심을 느낄 수 있으니 목욕 후 충분히 이물질 제거를 하여 가위로 잘라주기로 했습니다. 목과 얼굴에 트라우마가 있으니 천천히 뚱이를 어루만지며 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뚱이가 너무 잘해주고 있는 모습에 저는 보람을 느낍니다. 내가 만약 뚱이라면 입장을 바꾸어 생각하니 단시간 놀라운 변화를 보았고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교육으로 고치는 게 아닌 뚱이를 이해하며 미용해준다면 충분히 힘든 미용이 아닌 즐거운 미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갑다 친구들, 또 즐거운 미용으로 만나요.
왜?
안녕.